안녕하세요, 마베로그입니다. 오늘은 면세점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했었었는데 이번에 출국할 때 또 이것저것 많이 사가지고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신라면세점, 롯데면세점, 그리고 신세계 면세점 이렇게 세 군데를 이용을 했거든요. 먼저 신라면세점에서 구매한 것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신라면세점은 그 인터넷 면세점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주문을 해서 공항에서 받아왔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화장품들 구매를 했고, 요거는 에이지 트웬티의 팩트거든요. 팩트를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벨벳 십삼 호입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짠! 팩트 케이스 이렇게 하나랑 리필이 두 개 들어있고요. 짠! 이렇게 여기다가 끼워서 쓰면 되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에센스가 들어있어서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 제품이래요. 저도 안 써보긴 했는데 한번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커버력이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바이오더마 제품이고요. 시카비오 포마드라고 하는데 수분 진정 크림이라고 해가지고 지난번에 친구가 되게 좋다고 추천해줘가지고 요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여기 태국에 한 세 달 정도 지낼 거라 가지고 이것저것 좀 바-, 화장품을 좀 사봤어요. 되게 촉촉하게 보습력도 좋고 재생시켜주는 크림이라 가지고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한번 써보려고요. 요거는 제가 항상 사용하는 제품인데 에스트라 제품이고 아토베리어 크림이에요. 요것도 재생크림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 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되게 촉촉하면서도 부드럽게 잘 발리고, 그리고 되게 저는 피부가 약간 되게 예민한 편인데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요게 이렇게 면세점에서 두 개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게 나와 있어서 그거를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액세서리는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고 두 개 다 귀걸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헤이 제품이고요. 저번에 샀었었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샀어요. 이렇게 포장도 고급스럽게 돼요. 짠! 그냥 되게 조그만 심플한 링귀걸이인데 약간 그 귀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한 듯 안 한 듯 한 그런 느낌? 요렇게 생겼어요.
되게 은은하고 귀여워서 그냥 데일리로 사용하기 되게 좋아가지고 되게 잘 사용을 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이거 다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프리모떼 제품이고요. 요거는 처음 사보는 제품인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들어있고요. 요것도 비슷한, 저는 근데 거의 링귀걸이밖에 사용을 안 하는데 얘는 디테일이 이게 이렇게 안에 은은하게 보일려나? 짠! 앞쪽은 이렇게 자개 같은 이런, 이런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되게 데일리로 잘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짠! 짠! 요거는 영양제거든요. 지난번에 저희 언니가 구매를 했었는데 좋다 그래가지고 따라 사봤어요. 요거는 세라골드라는 제품이고 그 부비동염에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제가 축농증하고 비염이 막 있거든요. 그래서 코가 되게 안 좋은데 한번 먹어보고 좋으면 계속해서 먹으려고 이걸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엔자이메디카 제품이고 하루에 한 번 한 알씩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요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요거는, 요거는 scrunchie, scrunchie 구매했고요. 너무 예쁘죠? 요 패턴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거는 하이루프 제품이고요. 이게 제가 지금 여름나라 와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뭔가 여름나라 느낌의 scrunchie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소재가 근데 엄청 부드럽고 좋아요. 이렇게 예쁘죠? 색상은 올리브 색상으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건 지난번에도 젝시믹스 그 제가 필라테스 다니고 있어가지고 젝시믹스에서 상의 샀었거든요. 흰 색깔 샀었는데 이번에는 똑같은 거 검은색으로 열심히 운동 열심히 하려고 한번 사봤습니다. 젝시믹스 제품이고요. 소재가 너무 좋아. 운동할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구매를 했어요. 요것도 영양제고 요것도 친구의 강력 추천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눈이 되게 안 좋은데 저녁에 운전하거나 하면 눈이 약간 빛번짐도 있고 좀 잘 안 흐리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 있는데 이게 저녁에 좀 눈이 맑아지게 하는 그런 영양제래요. 그래서 밤에 어두울 때 이거는 한번 두 개를 사봤는데 이게 한 한 상자가 한 달치라서 두 달 먹어보고 괜찮으면 더 사려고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친구의 강력 추천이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 언니가 시켰거든요. 저희 조카 준다고 조카용 애기들 유산균이래요. 키즈용. 그래서 요거는 공항에서 공항 돌아다니다가 신세계 면세점에서 구매했거든요. 골프 티셔츠를 하나 샀는데 여름 제품은 세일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 구매를 했어요. 제품은 제이린드버그 제품이고요. 아, 소재가 너무 좋아가지고 운동할 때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부들부들 되게 시원한 소재라 가지고, 그리고 되게 뭔가 디자인이 약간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생겼, 라인이 들어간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앞에도 로고가 있고 여기 뒤에 보면 여기에도 이렇게 로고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허리 쪽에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허리 쪽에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날씬해 보일 것 같아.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공항에서 비행기 delay 돼가지고 막 혼자 돌아다니다가 <laughs> 발견하고 너무 예뻐서 요걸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롯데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얘랑 짠! 요것도 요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짠! 요거는 이제 시내 면세점, 롯데 시내 면세점 서울 명동점에 있는 루이비통에서 구매를 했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겨울용 그 쇼핑백인가봐요. 되게 귀엽죠? 겨울 느낌 나게 겨울겨울하게. 사실 여기 쇼핑백에 안 넣어주시고 쇼핑백 따로 주셨는데 한번 넣어봤어요. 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상자도 너무 귀엽죠? 좀 귀엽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들어있고요. 짜자잔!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산 제품은 포쉐트 메티스. 짠! 이렇게 포쉐트 메티스. 색상은 꼬냑 색상으로 샀는데 약간 오렌지 브라운? 이런 색깔이거든요. 되게 귀엽더라고요. 요거는 모노그램 앙프랭트. 요렇게 각인되어 있는 루이비통 로고가 각인되어 있는 모노그램 앙프랭트라는 제품을 샀고요.
열면 뚜껑이 짜자잔 열리고 여기 안에 뚜루룬 <laughs> 스트랩이 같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녀도 되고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녀도 되고 여기다가 이제 스트랩을 연결을 해서 옆으로도 이렇게 매서 다니면 되더라고요. 아니 제가 매장에서 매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실 이렇게 그냥 보는 거보다 직접 착용을 해보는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엄청 넉넉해. 넉넉해서 좋을 것 같아요. 짠, 귀엽죠? 루이비통은 다른 브랜드는 그 막 뭐야 다른 브랜드들은 카드 할인이나 이런 거 다 되는데 루이비통은 아무 할인도 안 되고 뭐 적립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뻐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것도 그 시내 면세점에서 같이 구매를 했고요. 아니 너무 귀여워 상자가. 이렇게 귀엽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이거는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짠! 요거는 지갑이고요. 남자 지갑이에요. 짠! 너무 예쁘죠? 그레이 색상으로 멀티플 월렛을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원래 다른 색상 보고 갔었는데 그게보다 이게 더 예쁜 거예요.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 색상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렇게 저의 이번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